네, 제4회 한국레이싱모델어워즈 2015 대상입니다.
한가은.
축하합니다. 대상 한가은 양입니다. 네, 대상 수상자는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한가은 양 제4회 한국레이싱모델어워즈 2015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제4회 한국레이싱모델어워즈 2015 대상 한가은. 기아는 제4회 한국레이싱모델 2015에서 대상을 수상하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그리고 네, 우리 회장님 함께 한번 찍을까요? 회장님도 같이. 네, 무상으로 많은 선물들, 블랙박스, 다양한 선물들이 선물로 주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주시고요. 네, 회장님 같이 찍으시죠. 네, 감사합니다. 우리 수고해주신 우리 한국언론기자협회 최종욱 회장님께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꽃다발. 네. 저분들은 오늘 고용된 분들이죠? 자, 우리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가은입니다. 제가 마이크를 잡으면 항상 눈물을 쏟곤 하는데요. <laughs> 네, 오늘 대상이라는 가장 큰 상 주시고 이렇게 좋은 자리 만들어 주신 정재현 대표님, 그리고 이렇게 2년 연속으로 좋은 장소 빌려주시는 라바도스 대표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에 항상 여기 앉아 계시는 광고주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일 감사드리는 것은 저와 함께 우리 레이싱 모델들이 사실 많이 단합을 하고 굉장히 신분을 나누는데요. 힘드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열심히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언젠가부턴가는 레이싱 모델이 레이싱 모델뿐만 아니라 그 어떤 일이라도 노래를 잘하는 사람은 노래도 할 수 있고, 방송을 잘하는 사람은 방송도 할 수 있고, 말을 잘하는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MC도 할 수 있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레이싱 모델의 굉장히 틀이 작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현역에서 같이 일하고 계시는 레이싱 모델분들 너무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현역에서 모델 생활을 하는데 제가 키가 제일 작습니다. 근데 이 자리에서 대상까지 올라오게끔 이렇게 항상 응원해주시는 우리 팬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있기에 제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생각나는 사람! 지금 생각나는 사람!
제일 생각나는 사람이요?
네.
제일 생각나는 사람. 네, 부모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 드리고 마이크 주시고 마지막 개인 컷 한 번 더 촬영할까요? 개인 컷 한 번 더 촬영하겠습니다. 자, 아, 눈물이 나는데 그죠? 아, 눈물이 나면 좋을 것 같은데 그죠? 네. <laughs> 아닙니다. 이 기쁨. 자, 제3회 한국레이싱모델어워즈 2015에서 대상을 수상한 우리 한가은 모델입니다. 다시 한번 아낌없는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